안녕하세요. 여의도 식집사 식물청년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니 연꽃 이사 관련 영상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미니 연꽃 씨앗 주문해서 수반에 담그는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그 미니 연꽃이 지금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자라는 속도가 예상보다 빨라서 큰 수조로 이사시켜줄 필요성을 느꼈는데요. 그래서 큰 수조로 옮겨줄 예정입니다. 자, 이제부터 미니 연꽃 이사시키는 과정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니 연꽃을 이사시키기 위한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커다란 유리수조, 수초용 바닥재, 생수통 안에 수돗물을 따로 넣어왔고, 그리고 가위를 준비했습니다. 이 유리수조와 수초용 바닥재는 제가 동묘 앞에 있는 청계천 수족관 거리에서 직접 구매해서 공수해 왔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온 유리수조의 유리는 굉장히 튼튼합니다. 왜냐하면 물을 넣었을 때 물에 의한 수압을 견뎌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수초용 바닥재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화면에 수초용 바닥재를 띄워드리고 있는데요. 이 수초용 바닥재는 일본산이고 팔 리터짜리 양입니다. 이 수초용 바닥재는 연꽃을 비롯해서 어항에 심는 수생식물들 전용인데요. 진흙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영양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수족관 주인 아저씨께서 이 바닥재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자, 이제 바닥재를 수조 바닥에 깔아 보겠습니다. 수초용 바닥재를 일단 수조 안에 넣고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수초용 바닥재를 뜯어 보니까 바닥재가 검은색입니다. 이걸 수조 바닥에 부어 보겠습니다. 일단 요 정도 붓고 한번 분산시켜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수조 바닥 전체를 꽉 채웠는데요. 높이를 보니까 조금만 더 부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부어 보겠습니다. 바닥재 높이를 수조 옆면을 통해 지금 확인했는데요. 이 정도 높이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미니 연꽃을 본격적으로 식재해 보겠습니다. 조그만 수반 안에 미니 연꽃 줄기가 이렇게 많이 자라 있습니다. 요 줄기를 하나씩 꺼내서 바닥재에다가 식재하겠습니다. 미니 연꽃 줄기를 제가 이렇게 줄을 맞춰서 식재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물을 붓겠습니다. 물을 부으니까 바닥재 자체가 진흙탕처럼 이렇게 변했는데요. 보통 연꽃은 진흙에서 자라는데요. 지금 이 환경도 연꽃이 자라기는 딱 좋은 환경일 것 같습니다. 물을 제가 부었는데 물이 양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물을 더 담아 오겠습니다. 물을 다 지금 또 부어 보겠습니다. 바닥재가 들릴 수 있으므로 천천히 이렇게 부어 보겠습니다.
물을 한 번 더 받아와서 지금 부었는데요. 그래도 물 높이가 좀 낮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물을 담아 오겠습니다. 두 번째로 물을 담아왔습니다. 이제 또 부어 보겠습니다. 물을 부으니까 약간 식재해 놓은 연꽃 줄기가 좀 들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조금 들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수초용 진흙을 조금 한 움큼씩 투하해 보겠습니다. 지금 물 높이를 보니까 조금만 더 넣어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더 떠와서 넣어 보겠습니다. 자, 미니 연꽃 큰 집으로 이사시키기 작업 끝났습니다. 아직 식재한 지 얼마 안 돼서 미니 연꽃 줄기가 좀 불안정합니다. 물 색깔도 아직은 흐리고요. 시간이 지나서 미니 연꽃 줄기가 뿌리를 잘 내리기 시작하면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거라고 저는 여깁니다. 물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투명해져서 깨끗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미니 연꽃이 자리 잡아가면서 자라, 자라는 과정에 대해서 앞으로 촬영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